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액체괴물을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, 제가 4가지 액체괴물이 있어요. 근데 다 종류는 다른데, 먼저 이건데, 이거는 일단 없어요, 뚜껑이. 이게요, 장점은 정말 탱글탱글. 아, 죄송합니다. 장점 정말 탱글탱글하고, 좋은데 색깔도 예쁘고, 근데 이게 단점 이렇게 되면 그 자리에 남는다는, 안 좋아요. 떼지지도 않아요, 그게. 네, 이거 정말 느낌 손에도 하나도 안 먹고, 여기 이거는 제가 학교에서 수업 시간 때 사인펜으로 뭐 하다가 이렇게 난 거고 정말 좋고요. 그 다음에 찐라면, 이건 약간 뭐랄까, 이게 약간 뭔가 마블링 있게? 샴푸 있게? 네, 그런 거 같이 정말 좋은 건데 아쉬운 게 양이 좀 작아요. 양이 작아. 양이 작아요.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저번에도 소개한 건데 정말 탱탱한 거 있잖아요. 이게 양이 또 친구랑 반 나눠서 해리와 친구들님이랑 같이 반 나눠서 아무튼 뭐 정말 탱글탱글하고 이렇게 얘네들이 비슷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틴트 액괴 같죠? 틴트 액괴. 틴트 액괴. 근데 틴트가 아니라 아이클레이 액괴예요. 아이클레이에다가 반짝이 넣고 한 건데 정말 속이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자리도 딱 잘 떨어지고 하는데 이거 되게 좋아요. 색깔도 진하고 제가요 이마트 가서 뭐를 많이 샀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거 이렇게 좋고요. 네, 제가요 오늘 이마트 후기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 흘러요. 여기서 이게 제일 잘 흘러요. 탱탱한 건 얘네들 똑같고 잘 흐르는 건 얘를, 그래서 이거 탱탱한 건 얘도 꽤 탱탱한데 그렇게 많이 탱탱하진 않아요. 얘는 제가 이거 아까 전에 만들었는데 정말 안 좋게 나왔어요. 이거 정말 좋게 나왔는데 이것도 정말 안 좋게 나왔어요. 이거는 제가 아이스 마카롱님 출처로 보고 한 건데 이렇게 됐고 제가 많이 버렸어요. 양이 너무 많아갖고 그랬는데 이렇게 보시면요. 죄송합니다. 이거 틴트 액계처럼 보이는 틴트 액계. 제가 틴트 액계를 잠깐만요. 제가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뭐 그렇게 많이 묻진 않았는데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얘네 둘이 같이 반반이 섞여서 네. 다시 보여드리도록. 일단 이거 정말 틴트 액계라고 소개도 될 정도로 좋은 것 같고, 틴트로 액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제가 이 틴트가 없어요. 제가 초등학생이고 틴트가 없고 또 엄마 부모님들 안 사주시고 파는 곳을 모르고 또 제가 언니가 없어서 외동은 아닌데 언니가 없어서 틴트가 없어요. 그래서 못하고. 네. 이거는 제가 좀 분홍 색깔 알클레이 넣고 한 건데요. 몰드도 좋고 이것도 몰드가 정말 좋아요. 이거는 약간 좋은 것 같은데 정말 팅글팅글해요. 이건 정말 안 좋아요. 네, 이렇게 있어요. 네, 이거 넣고 제가요 이마트 후기를 또 올릴 거예요. 네, 이마트 후기를 올릴 건데 이마트 후기 좀 썼던 걸 올릴 거예요. 썼어요. 제가 어제 사서 오늘 썼거든요. 그래서 네, 닫았고요. 이상으로 딸기초코의 네 가지 액계 소개했고요. 나가실 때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고마워요. 제가 구독자가 13명인가, 13명이에요. 그래서 제가 공주백수님이랑 같이 하는데 공주백수님은 다른 사람 거를 일부러 막 사촌들 거 하고 또 학원생 것도 하고 막 그래서 했는데 저는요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. 진짜 많이 그 시청자분들의 구독자예요.
한 두, 세 명? 네, 그 정도만 그거, 가족이나, 가족이에요. 두세 명. 엄마, 아빠, 친구 한 명. 그렇게 해서 두세 명이고, 공주백설님이랑, 그리고 잔말 많은 점 죄송합니다. 네, 공주백설님이랑 제가요, 처음 시작했을 때 각자 구독 눌러주기로 했는데, 어느 순간 공주백설님이 먼저 제 구독을 풀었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짜증나서 공주백설님 것도 풀었거든요. 그래서 제 거 구독해준다 했는데 뻥쳤어요. 네, 뒷담 아닙니다. 네, 이상으로 딸기초코의 만남에 이상으로 딸기초코의 4가지 액괴 소개하기가 끝났습니다. 빠이빠이.